지금부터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방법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화면 상단에 신고 납부에서 양도소득세를 클릭하면 양도소득세 신고 화면으로 이동합니다. 양도소득세 신고 화면이 나타나면 화면 중앙에 확정신고, 정기신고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인, 판 사람의 기본사항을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양도자산의 종류를 선택하고 양도 연월의 조회 버튼을 클릭합니다. 본인이 거주하고 있는 주소 등 기본 정보를 확인하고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내 외국인 및 거주 구분을 선택하여 입력합니다. 공동금융인증서 및 간편인증을 통해 로그인한 경우 예정신고 내역 확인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기신고한 예정신고 내역을 활용하여 미리 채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비회원의 경우에도 공동금융인증서로 로그인하면 미리 채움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 화면 이동을 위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수인, 산 사람의 기본사항을 작성하는 단계입니다. 양수인의 납세자 번호 유형, 주민등록번호 등을 입력하고 확인을 클릭하여 양수인을 확인하고 양도자와의 관계를 입력합니다. 기본으로 양도자와의 관계는 무관계로 입력되어 있으나 배우자 등 특수한 경우에는 조회 버튼을 누른 후 관계를 선택합니다. 이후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상단의 양수인 목록에 양수인, 산 사람에 입력한 내용이 저장됩니다. 더 이상 입력할 양수인이 없으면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소득금액 계산 명세서 입력 화면입니다. 예정신고 내역 확인하기를 통해 예정신고 내역을 선택한 경우 양도소득금액 계산 명세서 목록에서 기신고한 물건 내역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건 목록 중 첫 번째 물건을 선택하면 예정 신고한 내용이 양도소득금액 계산 명세서 상세 내역에 자동 채움됩니다. 양도자산 내역, 자산 소재지 및 면적, 거래일자, 양도소득금액 계산 내역 등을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등록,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상단의 양도소득금액 계산 명세서 목록의 확인 여부가 Y로 수정됩니다. 두 번째 물건을 선택하여 선택 내용 수정 버튼을 클릭하면 예정 신고한 내용이 양도소득금액 계산 명세서 상세 내역에 자동 채움됩니다. 양도자산 내역, 자산 소재지 및 면적, 거래일자, 양도소득금액 계산 내역 등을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등록 추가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소득금액 계산 명세서 목록의 확인 여부가 Y로 수정된 것을 확인하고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소득세 세액 계산 및 확인 화면입니다. 명세서상의 세율 합산 내역에 세율별 합산 내역을 보여줍니다. 첫 번째 물건을 선택하여 납부할 세액을 확인하고 기신고,
결정, 경정세액,
조정공제 칸에 이미 신고한 예정 신고세액을 입력하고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두 번째 물건을 선택하여 선택 내용 수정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소득 기본 공제 금액을 입력하고 납부할 세액을 확인합니다. 기신고,
결정, 경정세액,
조정공제 칸에 이미 신고한 예정 신고세액을 입력하고 등록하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명세서상의 세율 합산 내역에 산출세액을 확인하고 화면 하단에 저장 후 다음 이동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소득세 신고서 제출 화면입니다. 산출세액, 기신고 세액 및 납부할 세액을 확인하고 이상이 없으면 신고서 제출을 위해 신고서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 양도소득세 신고서 접수증이 화면에 보이면 접수 결과 상태가 정상으로 나타나며 인쇄하실 분은 인쇄하기 버튼을 클릭하면 됩니다. 하단에 접수 상세 내용 확인하기를 체크하거나 접수증 화면을 아래로 스크롤하면 접수증 상세 내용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접수증 상세 내용을 확인하신 후에 확인하였습니다에 체크하신 후 납부서 조회, 가상계좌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납부서 목록으로 이동합니다. 납부서를 조회하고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납부서 항목에서 프린트 아이콘을 클릭합니다. 납부서에 기재된 가상계좌로 납부하시거나 홈택스 전자납부를 이용하시면 편리하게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닫기 버튼을 클릭합니다. 신고 화면에 신고 내역 조회, 접수증 화면으로 이동하면 작성한 신고서, 납부서, 제출된 증빙 서류 등을 확인할 수 있으며 지방소득세 신고 이동 버튼을 클릭하면 개인 지방소득세 신고를 할 수 있습니다. 신고 관련 증빙 서류는 양도소득세 신고 화면에서 신고 부속 증빙 서류 제출을 선택하여 전자 제출하여야 합니다. 이상으로 양도소득세 확정신고 방법 설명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